길이 눈앞에 있지만 너무 멀거나 험하면 쉬어가야 합니다. 요즘 전기차 시장이 딱 그렇습니다. 전기차가 미래라는 건 다 알고 있지만 단숨에 가기는 어려우니 쉬어가는 기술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연장할 수 있는 배터리와 엔진을 함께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하이브리드와 비슷해 보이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엔진과 배터리가 모두 바퀴를 돌리는 반면 이 기술은 배터리만 구동에 관여하고 엔진은 배터리를 충전만 합니다. 쉽게 말해 발전기를 단 전기차와 같은 개념입니다. 이는 전기차의 단점인 짧은 주행거리와 잦은 충전을 엔진으로 보완하려는 것입니다. 이 기술은 완전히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2010년대 초에 전기차가 처음 상용화될 때 사용되었지만 경제성이 부족해 결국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다시 이 기술을 사용하면서 리오토 L7 모델이 175km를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와 1.5L 가솔린 엔진을 결합해 주행거리를 1300km로 늘렸습니다. 현대차는 제네시스 모델에 이 기술을 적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를 크게 늘려 고급화를 추구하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관건은 가격입니다. 엔진 추가 비용도 있지만 무엇보다 보조금을 받지 못합니다. 이 기술이 순수 전기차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수요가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과도기 전략 기술로서는 꽤 유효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